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숱한 사람과 만나고 헤어진다. 누군가와 만남과 헤어짐이 좋기도 불편하기도 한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서로가 역지사지로 배려하면 좋은 사이가 이어진다. 제 잘난 맛에 이기주의만 앞세우면 관계는 멀어지기 마련이다. 과연 자신은 배려하는 사람인가, 제 입속만 챙기는 사람인가? 스스로를 감별하면 선순환 인생인가, 악순환 인생인가를 충분히 가늠할 수 있다. 부정성 편향의 공동저자 미국 사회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에 따르면 한 번의 부정적인 경험은 네 번의 긍정적인 경험이 있어야 극복될 수 있다. 나쁜 것은 좋은 것보다 강하다. 인간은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을 삼 대 일의 비율로 경험하는데, 이 하나의 부정적인 감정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네 개의 긍정적인 감정을 필요로 한다고 말했다. 즉, 부정적인 것 하나를 극복하려면 네 가지의 긍정적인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 곧 사의 법칙이다. 우리 인간은 좋은 일보다 나쁜 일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 이것이 부정성 편향이다. 같은 강도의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것들에 대해 부정적인 것들이 더 큰 영향을 미치고 더 오래 기억되는 현상이다. 이런 내용을 상기하면서 아래의 이런저런 사람에 대하여 우리는 부정성 편향보다 긍정의 기운을 끌어당겨서 삶의 질을 향상해야 한다. 권모술수가 많은 사람은 순수한 사람을 어리석다 한다. 생색 잘 내는 사람은 조용한 사람을 엉큼하다 한다. 말만 많은 사람은 솔선수범하는 사람을 바보스럽다 한다. 매사를 대충하는 사람은 계획적인 사람을 병적이라 한다. 닥쳐서 하는 사람은 준비하는 사람을 걱정도 팔자라 한다. 교만, 오만, 거만한 사람은 온유 겸손한 사람을 지질이 못났다 한다. 의심이 많은 사람은 신뢰하는 사람을 아직 뭘 모른다 한다. 변덕이 심한 사람은 인내와 끈기가 있는 사람을 미련하다 한다. 가벼운 사람은 안정감이 있는 사람을 주제에 꼴값 떤다 한다. 무시를 잘하는 사람은 배려하는 사람을 인기가 밥 먹여주나 한다. 이간질 잘하는 사람은 남말 안 하는 사람을 덜 떨어졌다 한다. 불안스런 사람은 원만한 사람을 향해서 밥맛 떨어진다 한다. 불평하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을 정말 재수가 없다 한다. 편견이 심한 사람은 공평한 사람을 철없이 세상 물정 모른다 한다.
고정관념에 사로잡힌 사람은 열린 사고의 사람을 아직 고생 덜했다 한다. 핑계 잘하는 사람은 책임지는 사람을 거참 웃긴다고 비웃는다. 미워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을 무엇에 홀려서 그런다 한다. 차갑고 굳은 사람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을 불쌍하다 한다. 게으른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을 괜히 사서 고생이라 한다. 악한 사람은 선한 사람을 전생에 진 빚 때문이라 한다. 불의한 사람은 의로운 사람을 뭘 몰라 괜히 우쭐댄다 한다. 덮으려는 사람은 품어주는 사람을 저건 헛짓거리라고 한다. 시끄러운 사람은 조용한 사람을 정말 피곤한 사람이라 한다. 비밀스런 사람은 허심탄회한 사람을 별 싱거운 사람 같다 한다. 자격지심이 많은 사람은 당당한 사람을 정말 이해 못할 사람이라 한다. 문제가 많은 사람은 조화로운 사람을 그래 잘 먹고 잘 살아라 한다. 불화를 잘하는 사람은 화목한 사람을 누구 좋은 일 하려 그러냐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을 별것 아니라며 깔보려 한다. 용서를 모르는 사람은 포용하는 사람을 주제에 오지랖이 넓다 한다. 단점과 약점이 많은 사람은 장점과 강점이 많은 사람에게 그래 잘해보라 한다. 우리는 이런저런 사람이 곧 자신이 바로 그 주인공임을 알고 지혜로워야 한다. 사람들은 백이십이 가지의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자기 합리화와 상대 비하를 습관적으로 반복한다지만 옳고 바른 것은 상대라도 칭찬과 박수를 보내고 그리고 틀리면 자기라도 여지없이 질책과 회초리를 칠 수 있는 큰 의미를 담고 산다면 자유인이고 행복인생일 것이다. 남에게도 당당해야 마땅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게 부끄럽다면 불행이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에 자기 자신에게 떳떳한 삶이라면 감사할 일이다. 그런 삶이 곧 평안, 자유, 보람, 기쁨의 종합선물 세트에 행복하고 복된 인생일 것이다.